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러입니다. 중요한 내용이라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차피 이 내용 한두 번 들어서 이해될 것이 아니니까 제가 계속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 부동산 재테크 하시는 분들, 혹시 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채권 투자자들, 외환 딜러분들, 이런 분들 나와서 그럴듯하게 어, 비트코인 투자 조언하는 내용 듣고 아, 나도 비트코인 한번 투자해 볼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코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알트코인과 전혀 다른 자산이라는 확실한 이해와 믿음이 없다면 비트코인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말하는 비트코인 투자 조언은 알트코인에는 적용하시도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에 적용하시다가는 큰 실망만 하시게 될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 그게 그거지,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돈만 벌면 되지 무슨 소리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트레이드 하시면서 돈 벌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잠도 안 자고 초단타 할 수 있는 체력과 의지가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혼자서는 안 되니까 젊은 사람들처럼 피씨방에서 조를 짜서 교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신 있습니까? 못합니다. 어렵다는 말입니다. 알트코인은 어렵다고 인정하는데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더 어렵습니다. 알트코인은 투자의 감각과 차트 분석을 통한 매매 기법 등으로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은 전혀 다른 세상의 자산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지금까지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고 체험해보지 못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마약 중독자, 뭐 밀수 범죄자, 자금 세탁범, 뭐 해커들, 이런 인간들 중에서 조금 뛰어난 부류들 중에 비트코인을 통해 어느 정도의 돈을 번 사람들이 있을지언정 비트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제대로 어, 인식하고 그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비전을 본 사람들은 주변에 흔치 않다는 말입니다. 비트코인 투자로 스포츠카를 사고 명품 시계를 사고 아파트를 사고 뭐 이런 자극적인 뉴스들만 눈에 보이는 겁니다. 당연히 비트코인은 제로의 가격에서 일억 원이 되었으니 뭐 말하자면 일억 배 오른 자산이고, 또 그 과정에서 신나는 무용담을 늘어놓는 케이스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시츄에이션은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실제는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억 원이라는 사실이 놀랍습니까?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비트코인 이천백만 개 중에 천구백오십만 개가 벌써 채굴이 되었고 그 중에 수백만 개는 잃어버린 바 된 비트코인을 전 세계 사람들이 살까 말까 망설이며 미결제 상태로 장바구니 속에 넣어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금만 내려주면 한번 사볼 건데 오천만 원이면 나도 사볼 건데 이렇게 생각한다 이 말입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불과 십여 년 전만 하더라도 백 달러이던 비트코인을 비싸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오천만 원이면 사보겠다고 생각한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워렌 버핏은 온 세상의 비트코인을 단돈 이십오 달러에 준다고 해도 안 사겠다고 했는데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많은 경제학자들과 뛰어난 투자자들이 왜 이런 무가치한 비트코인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지 못하신다면 아직 비트코인을 모르는 것입니다. 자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자해서 몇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하고 몇 퍼센트 수익이 되면 매도하여 수익을 실현하시고 이런 개벽따기 같은 말이 들리면 귀를 막고 비트코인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사고 팔고 하면서 돈 버는 자산이 아니라 세상에 가치 없는 자산을 실제적인 자산으로 교환하는 수단입니다. 오늘 제 영상에 돈 모아서 어디다 쓰려고요 라는 댓글이 달렸거든요. 그 대답을 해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가짜 돈 모아서 진짜 돈인 비트코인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호돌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